영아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를 바르게 드리는 방법. 첫째, 깨끗하게 씻고 단정하게 옷을 입어요. 둘째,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셋째, 이번 주 공과책과 준비물을 미리 준비해요. 넷째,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샬롬, 안녕, 안녕, 안녕. 이천이십일 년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살씩 더 먹었어요. 한 살인 친구는 두 살이 되고, 두 살인 친구는 세 살이 되었어요. 세 살인 친구는 네 살이 되었어요. 이제 한 살씩 키도 쑥, 믿음도 쑥 자랐어요. 올해도 전도사님과 영아부 예배에서 하나님을 행복하게 만나기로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키도 쑥, 몸도 든든해졌으니까 큰 소리로 씩씩하게 하나님 만나러 가볼까요? 하나님, 영아부 친구들 예배하러 왔어요. 예배 속으로 슝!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게 주신 영원한 생명 말씀 속에 말씀 속에 사랑 속에 사랑 속에 그 생명 자라요. 쑥쑥 자라요. 쑥쑥 무럭무럭 자라요. 무럭무럭 하나님 내게 주신 생명이 자라요. 말씀으로 냠냠냠 냠냠 사랑으로 쏙쏙쏙 쏙쏙 예수님 내게 주신 사랑이 자라요. 생명이 자라요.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난 나눔의 어린이 퐁퐁퐁 마음을 나누지요. 난난난 기도의 어린이 두 손 꼭 아멘 기도해요. 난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난난 사랑의 어린이 뿅뿅뿅 사랑해 사랑해요. 난난난 예수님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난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영아부 친구들 모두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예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의 가정이 예배하는 곳이 되게 하셔서 참 감사해요. 이 시간 검은 마음, 나쁜 마음은 용서해 주시고 하얗고 깨끗한 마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섯 살 형, 네 살 언니, 세 살 누나, 두 살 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더 굳건한 믿음으로 영과 육이 튼튼하게 자라고 지혜가 쑥쑥 자라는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지혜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맞게 잘 자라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듣는 마음을 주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볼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이 말씀 가지고 성경을 기준으로 따라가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영아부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어떤 생명이었을까요? 맞아요. 영의 생명이었어요. 앞으로 우리는 영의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 가지씩 배울 거예요. 오늘 첫 번째 생명 이야기는 디모데 이야기예요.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무척 사랑했던 것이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네, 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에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성경을 많이 배웠대요.
디모데는 성경 말씀을 읽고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했대요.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성경이 하라고 하는 행동을 하고 성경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런 디모데의 모습을 보고 입을 모아 칭찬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러 다니는 바울이 디모데를 찾아와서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 다녀요 라고 말했대요. 디모데는 바울을 따라 이곳 저곳으로 여행을 다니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시간이 흘러 디모데와 바울은 각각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디모데가 성경을 가르치던 그 동네에 하나님이 아닌 가짜 우상 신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들은 디모데의 가르침이 틀렸다고 말하면서 디모데를 힘들게 했대요. 하지만 디모데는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짜라는 것을 힘을 다해 가르쳤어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성경을 배운 디모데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어요. 성경을 기준으로 삼고 성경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디모데를 보시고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훌륭한 일꾼으로 써 주셨어요. 영아부 친구들, 영의 생명을 받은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두고 하라는 것은 그대로 따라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디모데처럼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해요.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도 말씀의 내용을 모르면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는지 모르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말씀을 아직 읽을 수가 없으니까 주일날 전도사님의 설교를 열심히 듣고 또한 영아부에서 매일마다 보내는 성경 동화도 열심히 듣고 또 교육국에서 하는 성경 통독도 열심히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디모데처럼 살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과 한번 약속할게요. 친구들, 우리 올 일 년은 말씀의 기준을 삼고 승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친구들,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손가락 성경 해볼게요. 손가락 성경 나와라. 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기준이에요. 아멘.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드려요. 오늘 말씀처럼 디모데처럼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며 또 외할머니와 할머니가 많은 말씀을 우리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었대요. 우리들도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많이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도 많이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올 일 년도 우리 영아부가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승리할 수 있는 일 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예배는 잘 드리셨나요? 한 주간도 아프지 말고 추운 날씨 가운데 씩씩하게 잘 지냈다가 다음 주일날 우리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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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속에서 전도사님과 같이 또 예배할게요. 이 시간은 영아부 광고 시간이에요. 광고 네 가지만 할게요. 첫째, 차세대 교육국에서 일월부터 유월까지 매일 한 장 분량으로 성경 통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월 달에는 우리 교육자들이 녹음을 해서 전달하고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날마다 들려주세요. 둘째는 공과책에 대한 광고예요. 이번 연도에는 교당 공과 백석 예고 클럽으로 진행 중이며 지금은 비대면 예배라 각 가정의 오감 활동지와 공과와 재료를 준비해서 다 전달했어요. 혹시 받지 못한 친구들은 반 선생님께 카톡 남겨주세요. 셋째, 말씀 속속 성경 동화예요. 우리 영아부에서는 큐티 대신 일월 사일부터 창세기를 시작해서 선생님들이 녹음해서 사, 오 분 이내로 성경 동화가 진행 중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이 재밌다라는 생각과 말씀의 끈을 놓지 않도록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날마다 성경 동화를 들려주세요. 또한 듣고 난 다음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라고 눌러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듣고 있는지 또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졸업 예배에 관한 것이에요. 비대면 예배라 졸업 예배를 진행하지 못했어요.
대면 예배가 이루어지면 일월 달 안으로 졸업 예배를 하지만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이월 달부터 등반을 시킬 예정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알고 계세요. 그럼 다 같이 주기도문 찬양하고 예배 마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도 재미있는 말씀 활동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붕붕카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냥 붕붕카 아니고 말씀 붕붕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 소개부터 해줄게요. 첫 번째, 가위, 그리고 풀, 그리고 빨대, 그리고 두 번째, 자동차 도안입니다. 부모님은 미리 가위로 잘라서 도안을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 있는 도안을 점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풀 붙이는 면도 접어주고, 다음 끈적끈적 풀로 풀칠이라고 써있는 곳에 꼼꼼하게 풀을 붙인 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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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풀칠을 꼼꼼하게 한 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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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눌러주세요. 우와! 멋진 말씀 붕붕카가 완성되었죠. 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말씀 붕붕카가 움직여야 할 텐데, 자, 우리 친구들은 말씀 붕붕카를 이렇게 세우고 나머지 재료였던 빨대로 뒤에서 오, 움직였어요. 그쵸? 이렇게 호호 불면서 붕붕카를 이동시켜 보는 거예요. 아, 좋아요. 자, 오늘은 만들기가 아주 쉽죠? 우리 친구들도 바닥에 또는 책상에 붕붕카를 놓고 후후 빨대로 불어서 붕붕카를 움직여 보세요. 자, 오늘 만들었던 말씀 붕붕카처럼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따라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디모데처럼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멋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활동 마칠게요. 모두 안녕!